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부가 의문문 그리고 이제 선택 의문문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부가 의문문, 부가 의문문은 이제 왜 쓰이냐면은 일단 상대방에게 확인이나 동의를 이제 구하기 위해서 내 의견을 조금 더 주입시키기 위해서 이제 쓰이는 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문장 뒤에 덧붙이는 의문문으로 뭐 그렇지 혹은 그렇지 않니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를 부가 의문문이라고 해요. 그럼 만드는 방법 가장 중요하겠죠. 일단 동사가 중요해. 동사는 영어에서 이제 세 가지가 있겠죠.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 그러면은 앞문장의 동사가 비동사나 조동사일 경우에는 부가 의문문에서도 비동사나 조동사를 사용한다. 너무나 당연하죠. 그런데 만약에 일반 동사이다. 일반 동사라는 거는 이제 뭐뭐 하다라는 의미로 끝나고 영어에서 이제 가장 무수히 많은 동사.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으니까 뭐 공부하다 study, 뭐가 있을까? 좋아하다 like, 싫어하다 hate 이런 것들 다 이제 일반 동사예요. 그러면은 부가 의문문에서는 do, does, did 시제나 주어에 따라서 이렇게 변경이 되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금 선생님이 시제 얘기했는데 앞문장이 시제 그리고 뒷문장이 부가 의문문의 시제 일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치. 그리고 이제 3, 4번이 중요한데 앞문장이 긍정문이면은 부가 의문문은 무조건 부정. 그리고 앞문장이 부정문이면은 부가 의문문은 긍정. 반대로 무조건 반대로 쓴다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문장의 주어에 맞는 대명사 부가 의문문에서 쓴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앞문장에서 사람의 이름이 나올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이 영어 이름이 애슐리인데 애슐리가 앞에 나왔다 해서 뒤에도 뭐 애슐리가 또 나오면은 돼, 안 돼? 안 돼요. 대명사 여자니까 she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뒤로 갑시다. 자, 그럼 부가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 예시에 대해서 이제 한번 볼 건데 You're from America, aren't you? 자, 아까 이제 말한 것처럼 앞에 비동사라서 뒤에도 비동사. 그런데 긍정이라서 뒤에는 부정. 그런데 이제 앞에서 얘기 안 한 게 있어요. 부정일 때에는 부가 의문문에서는 무조건 축약형. 여기는 축약형 안 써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뒤에는 반드시 축약형을 써야 돼요. 그래서 너는 아메리카에서 왔어. 그렇지 않니? 여기서 이제 are you 하면 이제 틀린 문장.
Lucas is not idle, is he? 축약형 아니어도 괜찮죠? 그래서 뒤에만 축약형을 써야 돼요. 그래서 루카스는 굉장히 idle하다. 그렇지. 그래서 적합한 뭐 이런 의미고. They can swim, can't they? 그래서 조동사 나와서 뒤에도 조동사. 그들은 수영을 할 수 있어. 그렇지 않니? Andrew lived in New York, didn't he? 자, 시제 중요했는데 과거형 나와서 뒤에도 doesn't라고 하면 안 되고 didn't라고 해야 되겠죠. Andrew는 뉴욕에 살았어. 그렇지 않았니? 자, 그럼 이번에 응답을 할 때에는 이제 뭐뭐 했어. 그렇지 않았니? 하면은 이제 대답할 때가 매우 헷갈릴 수 있는데 대답을 할 때는 뒤에 부가 의문문이 그냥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굉장히 편할 거예요. 그래서 질문과 상관이 없이 대답의 내용이 긍정이면 yes, 그리고 부정이면 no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you're hungry, aren't you? 자, 여기서 얘가 그냥 없다고 생각을 해. 너는 배고파, 그렇지 않니? 배가 고프면은 yes I am, 안 고프면 no I'm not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죠. 자, 그러면은 아까는 이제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에 대한 부가 의문문만 배웠는데 안 배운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은 명령문이랑 청유문. 명령문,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쓰이는 명령문이 뭘까? 예를 들어서 수업 시간 학생들이 되게 떠들어. 그러면은 뭐 be quiet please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럴 경우에 이제 앞에 주어 you가 생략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명령문에서는 부가 의문문으로 물어볼 때는, 말을 할 때는 항상 you를 덧붙여요. Will you 이런 식으로. 그리고 청유문 let's라는 거는 let us의 줄임말이야. 그래서 us는 뭐의 목적격이? we의 목적격, 우리의 목적격이야. 그래서 shall we 라고 이제 물어보죠. 그래서 let's study together 하면은 우리 함께 공부를 하자. 그러면은 shall we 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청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래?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럴래? 그리고 긍정, 부정이 상관없이 형태가 같다. 그래서 be careful, will you? 조심해. 그럴 거지. Let's walk, shall we? 걸어가자. 그럴래? 그래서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는 거. Let's 다음에도 항상 동사 원형.
자, 이번에는 선택 의문문에 대해서 배울 건데 선택하면은 일단 두 가지가 떠올라야 돼요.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은 which 그리고 A or B 이렇게 떠오르면 되죠. 그래서 이제 or를 써서 or로 열거된 것 중 하나를 선택하도록 요구하는 의문문이다. 그래서 선택 의문문은 yes or no로 대답이 가능할까 안 가능할까? 절대 불가능. 무조건 A or B에서 하나를 이제 골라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Do you go to school by bus or by subway? 자, A or B 써주세요. 너는 학교에 버스를 타고 가니? 지하철을 타고 가니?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겠죠. 만약에 버스 타고 가. 그러면 I go to school by bus 이런 식으로. How do you like your steak? Well done or medium? A or B? 그래서 이제 스테이크하우스 같은 데 가면은 거기서 이제 뭐 스태프분이 well done으로 해드릴까요? medium으로 해드릴까요? 뭐 medium well done으로 해드릴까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쌤 같은 경우에는 medium well done을 조금 좋아하는 편이고 여기서는 이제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서 well done은 이제 굉장히 바짝 익힌 고기고 이제 medium은 약간 덜 익힌 고기, 그리고 medium well done은 얘네들의 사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너는 너의 스테이크를 well done을 좋아하니 medium을 좋아하니 라는 얘기고 Which do you like better, coffee or tea? 자, 여기도 A or B. So like better. 자, 이거는 prefer. 선호하다 라는 말이죠. 그리고 아까 선생님 선택 의문문에서는 두 가지가 열거된다 그랬는데 which가 드디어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어떠한 것을 너는 선호를 하나요? 커피를 더 좋아하나요? tea를 더 좋아하나요? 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which나 A or B가 나오면은 선택과 관련된 그러한 문장이다 라고 이제 암기를 해두면 좋고요. 자, 마지막으로 선택 의문문에 대한 응답. 아까 얘기했던 거 yes or no로 대답하지 않고 열거된 것 중 하나를 선택하여 답한다. Is the meeting with Mr. Smith today or Tuesday? 자, 이것도 역시 A or B 하면은 the meeting 얘가 이제 주어였어. The meeting with Mr. Smith 까지가 이제 주어였는데 여기서 이제 얘는 단수가 되겠죠. 여기 meeting 다음에 s 같은 거 없잖아. 그래서 it's today 라고 대답을 하면 되죠. meeting은 뭘까? meeting. 이거는 회의. 그래서 스미스 씨와 함께하는 오늘의 회의는 오늘인가요? 화요일인가요? 그것은 오늘입니다. Which is more important, money or love? 자, 여기도 A or B.
그래서 어떠한 것이 더욱 중요할까요? 돈일까요? 사랑일까요? 그래서 I think it's love. 나는 생각해요. 그것은 사랑이라고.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which나 A or B 나오면은 열거된 것들 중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해야 되고 절대로 yes or no로 대답을 하면 안 된다. 이것만 꼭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은 문제 꼼꼼하게 풀어보시고 다음 유닛에서 만날게요. 바이바이.